안녕하세요. 쑥쑥입니다. 오늘은 사업자 등록에 관한 내용인데요. 먼저 국세청 홈택스를 검색하여 들어갑니다. 오른쪽 하단에 사업자 등록을 누르시고 두 번째 개인사업자 등록 신청을 누릅니다. 인적사항 입력하는 난이 나오고요. 다음은 사업장 주소 입력칸인데요. 자택에서 판매하셔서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지면 여 누르시고 임대차 계약을 하셨으면 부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업종 선택이에요. 업종 입력 수정 누르시면 업종 선택 팝업이 뜨고 업종 코드 검색을 누르고 저는 인터넷 건기식을 판매할 예정이어서 통신 판매업과 식료품 소매업 코드를 입력했습니다. 등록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개의 항목이 들어온 걸 보실 수 있으세요. 이제 업종 등록 누르시면 됩니다. 다음은 사업 설명칸인데요. 저는 간단하게 전자상거래를 통해 건강기능 식품 판매라고 적었고 그 다음은 사업장 정보 입력칸이고 임대차 내역을 선택하시면 되시는데 본인 소유인지 임대하셨는지 선택하시고 계약서에 있는 면적을 입력합니다. 임대차 내역에 입력을 누르시고 계약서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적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공동사업자 있으시면 적으시고 처음 시작하는 초보 셀러분들은 간이사업자를 선택하셔서 세금 혜택을 받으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은 선택사항 기재하시고 다 입력하셨으면 저장 후 다음을 선택합니다. 다음은 제출 서류인데요. 저는 임대차 계약이 있어서 등록했고 확인 선택 후 제출 서류 확인하기 누르면 접수 완료입니다. 처리 시간이 조금 걸릴 줄 알았는데 신청하고 2시간 뒤에 처리 완료됐다는 문자가 왔어요. 홈택스 들어가서 신청 제출 누르고 사업자 등록 안내 클릭하고 민원 처리 결과 조회 누르시면 결과 확인 가능한데요. 접수 완료에서 처리 완료로 바뀐 거 보이시죠? 오른쪽에 있는 발급번호가 저의 사업자 번호입니다. 발급번호 클릭하면 인쇄 가능하고요. 이제 사업자 등록도 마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 시작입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쑥쑥!